엘더베리 시럽은 감기 증상을 치료하는 데 도움이 되는 성분으로 이루어진 천연 제품이다. 또 어떤 이점을 선사할까? 어떻게 준비할 수 있을까? 오늘은 엘더베리 시럽의 이점 및 주의 사항에 대해 알아본다. 엘더베리 시럽은 같은 이름을 가진 식물의 열매에서 나온 제품이다. 엘더 딱총나무는 사에서 오 미터 높이의 나무이며 갈색 잎과 황록색 꽃이 있다. 열매는 거의 검은색에 가까운 진보라색이다. 전통적인 식물학에서는 엘더의 잎, 꽃, 열매를 약용으로 사용한다. 특히 엘더베리 시럽은 호흡기 질환 치료에 사용되었다. 엘더베리 시럽의 이점. 전문가들은 아직 엘더베리의 식물, 꽃, 열매가 가진 화학적 성분을 밝혀내지 못했다. 하지만 다양한 영양분, 탄수화물, 단백질, 지방, 미네랄, 비타민과 다음과 같은 화합물을 발견했다. 알칼로이드, 구연산, 플라보노이드, 폴리페놀, 시안, 생성 글리코시드, 시안 생성물. 엘더베리 시럽의 가장 흔한 용도는 호흡기와 관련된 다양한 증상을 퇴치하는 보조제이다. 예를 들면 점막 분비 증가, 코 막힘, 천식 발작, 후두염, 기침 등이 있다. 여러 연구에서 다양한 질병 치료를 위한 엘더베리 시럽의 효과를 입증하기 위해 노력했다. 실제로 연구에 따르면 매일 엘더베리 시럽을 섭취한 인플루엔자 증상이 있는 환자가 다른 약 복용 없이 상태의 호전 징후를 보였다. 다른 연구에서는 이 식물이 일반 감기에 대한 보조제로도 도움이 될 수 있다고 제안한다. 비행기로 대륙을 이동하면서 엘더베리 추출물을 섭취한 사람은 평균적으로 감기에 걸릴 가능성이 작았다. 마찬가지로 증상의 지속기간과 강도도 매우 낮았다. 또한 최근 연구에서는 엘더베리가 항균, 항바이러스, 항종양, 항지질, 항우울 작용을 한다는 것을 발견했다. 따라서 전문가들은 이 식물과 열매가 당뇨병, 비만, 다양한 대사 기능 장애 및 심지어 비뇨계 문제까지도 보완할 가능성이 있다고 예측한다. 엘더베리 섭취 시 주의 사항. 지금까지 살펴본 바에 따르면 엘더베리 시럽은 효과가 있을 뿐 아니라 안전하고 다양한 질병 치료에도 유익한 것으로 보인다. 하지만 과학계는 아직 더 큰 규모의 연구로 이러한 모든 조사 결과를 확인하지 못했다. 게다가 위험과 발생할 수 있는 부작용도 아직 평가하지 못했다.
이러한 의미에서 엘더베리 시럽을 섭취할 때는 주의해야 하며 권장량을 초과해서는 안 된다. 예를 들어 엘더베리는 강력한 완화제이자 효과적인 이뇨제이므로 더 높은 섭취량이 극적인 효과를 줄 수 있다. 따라서 유사한 효과가 있는 다른 약과 함께 절대 먹지 말자. 또한 덜 익은 베리나 익히지 않은 꽃을 섭취하면 메스꺼움, 구토 및 심각한 중독 증세를 유발할 수 있다. 나무 껍질과 씨앗 그리고 열매는 녹색일 때 위장 문제를 일으킬 수 있는 렉틴이라는 물질을 포함하고 있다. 동시에 가지, 잎, 뿌리, 씨앗이 앞서 언급한 시안 생성 글리코시드로 인해 독성이 있을 수 있다는 점에 유의해야 한다. 알레르기가 있는 사람의 경우 엘더베리 제품을 섭취하거나 식물과 접촉한 직후 발진 또는 호흡 문제가 발생할 수 있다. 엘더베리는 소아, 청소년, 임산부 또는 수유 중인 여성에게 권장되지 않는다. 위험하다는 것을 나타내는 데이터는 없지만 먹어도 안전하다는 것을 확인하는 데이터도 없다. 따라서 임산부이거나 수유 중이라면 엘더베리 제품을 피해야 한다. 엘더베리 시럽 준비하는 방법. 이미 만들어진 엘더베리 시럽을 구매할 수도 있다. 하지만 비교적 간단하게 만들 수 있다. 물론 앞서 언급한 영향으로 인해 준비할 때 주의하는 것이 필수적이다. 주재료는 생과일이나 말린 형태의 엘더베리이다. 말린 엘더베리는 마트나 약초 판매점에서 구할 수 있다. 혹은 식물과 다 익은 열매를 알아보는 방법을 아는 한 밭에서 생엘더베리를 직접 딸 수도 있다. 매우 단순하지만 독성이 있는 다른 식물종이 있으므로 이에 관해서는 예방조치를 따라야 한다. 엘더베리 시럽은 약초 판매점에서 구매할 수 있지만 집에서 준비할 수도 있다. 필요한 재료: 베리 두 컵 말린 경우 사백 그램, 물 네 컵 일 엘 꿀 한 컵 이백오십 그램 생강 뿌리. 분말 형태일 수도 있다. 이십 그램 맛내기용 계피, 바닐라 또는 소두구. 선택사항으로 보드카와 같은 알코올 음료 한 컵을 추가할 수 있다. 시럽을 아이가 먹을 거라면 술을 넣어서는 안 된다. 준비 과정. 가스레인지에 냄비를 올리고 베리, 생강, 계피, 바닐라 또는 소두구와 물을 함께 끓인다. 가급적이면 도자기 용기나 유리 용기에 넣어서 끓이자.
물이 끓으면 불을 줄이고 약한 불에서 사십오 분간 끓인다. 불을 끄고 식을 때까지 기다린다. 그런 다음 부드러운 천으로 걸러낸다. 원한다면 완성된 시럽에 꿀과 알코올 음료를 넣고 섞는다. 마지막으로 멸균 유리병에 시럽을 넣고 시원하고 건조한 곳에 보관한다. 엘더베리 시럽은 적당히 섭취한다. 일부 천연 제품과 레시피는 과학적 증거가 부족한 전통적인 용도가 있다. 엘더베리 시럽의 경우 이미 그 장점과 특성을 인정한 연구가 있으므로 이에 해당하지 않는다. 마찬가지로 과도한 양은 역효과를 일으킬 수 있어 적당히 사용해야 하는 제품이다. 또한 아직 첫 번째 치료법으로 여겨지는 것은 아니므로 질병의 증상을 가라앉힐 때 보완하는 용도로만 사용해야 한다.